Play it, play it, play it like you mean it. Uno, dos, tres, cuatro.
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님들, 그리고 함께 공부하시는 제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우리 학생 여러분님들. 자, 지금 우리 모든 수업은 우리 끝이 났습니다. 지금 과제 제출 기간입니다. 자, 오월 이십이일까지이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어저께 카카오톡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은 우리가 과제 제출 기간이지만 여러분께서 아마 좀 많은 질문들을 하셨습니다. 과제 평가 어떻게 됩니까? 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자, 오늘 저희 스튜디오와 그리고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이 두 가지 수업을 함께 하신 우리 회원님들의 먼저 과제 평가부터 제가 좀 진행을 해 나가도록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께서 이제 과제 올려주신 분들 제가 또 순차적으로 이제 각 학년에 맞게끔 또 진행을 해 나갈 예정이시니까 여러분들 과제 꼭 잊지 마시고요. 내가 지금까지 공부하셨던 모든 테크닉적인 부분들을 이제는 내가 선택한 곡을 통해서 테크닉들을 이제 넣어 가셔야죠. 우리 공부를 했으면 이제부터는 그걸 써먹어야 되는 부분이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수업의 가장 묘미가 아닐까, 가장 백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연주의 주인공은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수업도 함께 하시고, 그리고 어, 먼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어, 일단 저희 스튜디오 수업까지 함께 하고 있으신 우리 일 학년의 양신욱 회원님이십니다. 자, 우리 회원님께서는 어, 지금 악기 부신 지가 어, 저번에 저하고 처음 학원에서 상담을 하고 얼굴 뵙고 말씀드릴 때 한 오 년 정도는 아마 조금 더 오래 부셨던 느낌도 있으시긴 하시는데, 한 오 년 정도 이상의 시간이 조금 지나셨던 우리 회원님이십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일 학년을 함께 수업을 하고 있으시고, 그리고 저희 스튜디오 학원 수업까지 함께 하고 있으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 회원님께서는 어, 지금 연습하시는 환경이 아마 집에 어, 연습실이 따로 있으실 정도로 굉장히 또 열정적인 우리 회원님이시기에 제가 오늘, 오늘 이 과제들도 제가 더욱더 꼼꼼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 회원님께서 연주하셨던 부분, 톤적인 부분. 자, 이제 우리 회원님도 아실 거예요. 악기를 오래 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일 학년으로 지원하고 지금 함께 공부하고 있으셨던 부분의 첫 번째가 입모양, 앙부쉬르 때문이었습니다. 자, 악기는 오래 불었지만 아무래도 이 내가 원하는 소리가 안 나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다가 엘토가 아닌 지금 현재 소프라노로 이제 주력으로 지금 계속 공부하고 있으시고 이제 불고 있으시거든요. 자, 소프라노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이제 더 예민하죠. 더욱더 불기가 어려운 악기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우리 삑소리라고 얘기를 하죠. 자, 음 연주할 때마다 쪽쪽쪽 이런 소리들이 이제 계속 반복적으로 나셨던 부분이 이제 결국은 제가 이제 저희 스튜디오와 그리고 온라인 수업에서 입모양 이제 과제들을 쭉 한번 봤었을 때 말 그대로 입모양을 조금 밖으로 빼시듯, 이제 소위 말해서 조금 뽀뽀하듯이 조금 입술을 밖으로 빼시면서 거기를 고정을 시키면서 부시는 부분들에 대한 문제가 초반부터 있으셨습니다. 자, 거기에 대한 입모양 지금도 잡아가고 있는데, 어, 우리 회원님께서는 이제 아무래도 내가 오래 불었던 부분들이 더 익숙하다, 그리고 여기가 너무 아프다 하셔서 지금은 완벽하게 좀 잡혀있는 입모양은 아니시라는 거 여러분들 꼭 그 점 감안해 주시고, 자, 그렇기 때문에 소리가 조금은 퍼지듯이 나오시는 부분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운지나 박자 뭐 이 부분에서는 크게 문제되실 건 없으세요. 하지만 어, 어프로치 부분, 어프로치에서 이제 박자들이 조금씩 밀린다든지 아니면 너무 급하게 나오시면서 거기에 대한 조금 박자적인 부분들이 조금은 이제 잘못되었던 부분들을 확인을 했는데, 그래도 뭐 전체적으로 곡을 확인할 때 뭐 어색하거나 뭐 그 부분이 특별하게 잘못되었다라는 느낌들은 없으셨지만 아마 회원님도 아실 거예요. 제가 어 우리 공부하시는 악보에 좀 천천히 천천히 자 이런 부분 여유 있게 자 이런 얘기들을 계속 말씀을 해드렸고, 우리 회원님도 잘 알고 있으시지만 우리 일 학년이시기 때문에 자 그 부분 제가 충분히 감안하고 여러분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테크닉적인 부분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어프로치 부분은 조금 급하게 좀 진행되셨는 부분들이 있었다는 거, 그리고 이제 감정 연주 부분, 지금 아마 제 유튜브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어 제가 크레센도 디크레센도를 이용한 롱 톤, 이제 거기에 이제 또 여러 가지 테크닉들이 들어가시는 부분들까지 이제 앞으로 배워 나가실 건데, 자 이 학년 삼 학년 이제 계속 올라가실 겁니다. 자, 지금은 이제 감정 연주 부분에서는 그렇게 많은 부분에 대한 효과는 어 지금은 좀 기대하기는 어렵죠. 우리가 뭐 일, 이 주 만에 금방 캐리지가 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 부분은 우리 회원님도 더 잘 아실 거니까 어, 그 부분 꼭 한번 기억해 주시고, 제가 수업했던 우리 일 학년에서 그리고 이 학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감정적인 부분과 박자적인 부분이 더해지시는 부분이다 보니까 더 어려워지실 거지만 우리 회원님 화이팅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지금 어, 우리 회원님 정말 안타까운 게 악기는 오래 부셨고 정말 열심히 하시는데 기본적인 우리가 코드 톤이라든지 정말 어려운 운지들은 정말 잘하세요. 그리고 제가 볼 때도 야, 이 부분은 이렇게 부시는데 근데 실질적으로 연주를 딱 들었을 때 테크닉적인 부분들이 너무 없다라는 아쉬운 부분들을 제가 회원님께도 개인적으로 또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자, 이번 연주에서도 우리 회원님의 테크닉적인 부분들은 그렇게 많은 부분이 이제 표현이 되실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거는 말 그대로 저와 함께 수업하신 지가 지금 이제 삼 개월밖에 안 되셨기 때문에 그 부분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학년, 그 다음 삼 학년 계속 다음 학년들 올라가시면서 그런 이제 이번에 조금 아쉬웠던 테크닉적인 부분들은 제가 꼭 다음 부분에 녹여낼 수 있도록 그 부분 저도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일 학년 과정에서의 애드립 부분에서는 뭐 크게 문제되시는 부분 없고, 그리고 무난하게 편안하게 내 연주가 돋보였던 부분 제가 확인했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 회원님, 자, 이 학년 우리 다음 학년에서도 우리 더욱더 멋진 연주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우리 회원님의 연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